자, 이십이 년에 에, 치러진 어, 구급 세무직 공무원 국가직이야 어, 회계학 어, 기출문제인데 어, 뭐 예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어, 출제가 됐고, 여러분들 요 지금 이 정도 문제를 어, 쉽게 풀이할 정도로 하려면은 그냥 공부 자체를 이렇게 수준을 끌어올려서 해야 되지, 요 수준에 맞춰서만 하면 절대 좋은 점수 받기 힘들어. 뭐 여러분들이 더, 더 잘 알고 있겠지만은, 자, 문제 일 번 한번 봐봐. 보험료 지급 시 전액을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며 기초 기말 선급보험료가 이십만 원, 삼십일만 원, 그리고 엑스 일 년 중 보험료를 지급하면서 자산으로 처리한 금액이 백삼만 원이라면 포괄손익계산서상 보험료 비용이 얼마냐. 이게 지금 표현 자체가 지급할 때 자산으로 처리한다니까 좀 헷갈리는 거야. 이거는 발생 기준과 현금 기준을 전환시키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 어, 당기에 백삼만 원만큼 보험료를 지급하면서 자산 처리했다 하는 얘기인데, 그 자산 처리한 것에 신경 쓰지 말고 하여튼 백삼만 원만큼이 보험료 지급액이다 그 말이야. 기초 기말 보험료에서 십일만 원이 증가했어. 우리 자산이 증가하면 어떻게? 마이너스 하지? 그러면 요때 손익계산서에 계상될 보험료 비용이 얼마냐? 이게 지금 발생 기준을 현금 기준으로 전환시키는 거야 지금. 응? 현금 흐름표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요 숫자 맞추면은 요게 얼마가 돼야 된다? 구십이만 원이 돼야 된다 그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비용은 어때? 마이너스로 출발한다는 거에 주의해야 돼. 비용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자산의 증가 마이너스, 감소 플러스, 부채 증가 플러스, 부채 감소 마이너스. 다 알지? 그렇게 해서 지금 어, 발생기준과 현금기준 그거 구하라는 얘기인데, 표현 자체가 지급할 때 자산으로 처리했다 하니까 그 말에 현혹돼 가지고 지금 뭘 물어보는 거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 우리 구할 때 발생기준 현금기준 전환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문제 이 번에 지금 지분상품을 거래한 내용인데, 이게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됐을 때하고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됐을 때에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어. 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일단 이 거래 비용을 뭘로? 그래 바로 발생 즉시 비용 처리하는 거야. 그지? 그리고 기말에 천백 원이니까 어, 평가이익이 지금 백 원만큼 발생이 됐어. 그지? 그리고 이때 천팔십 원에 매각을 했으니까 처분 손실이 이십 원 나왔거든. 그럼 봐봐. 거기 일 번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을 분리했을 때 엑스 일 년도 당기손익 오십 원 증가한다. 그러네. 수수료 비용 오십 원, 평가이익 백 원이니까. 그 다음에 삼 번 봐봐. 엑스 이 년 당기이익이 이십 원 감소한다. 처분 손실이 지금 발생했으니까 이십 원 감소한다. 그 얘기야. 그지? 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게 되면은 일단 이 거래원가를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키는 거야. 그렇지? 예, 그 다음에 기말에 천백 원이니까 요 평가이익 오십 원만큼 이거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기록을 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엑스 년도에 매각을 했잖아. 매각을 할 때 어떻게 돼? 공정가치로 재측정하고 천팔십 원으로 지금 평가를 하니까 있던 평가이익이 줄어드는 거지. 그리고 매각에 관한 회계 처리하는 거야. 따라서 요때 이 차 년도에 손익에 미치는 효과는, 단기 손익에 미치는 효과는 없어. 이게 바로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에요. 공정가치로 측정할 때 이 공정가치 변동 자체를 기타 포괄손익에 반영을 하겠다 이 얘기야. 그래서 요거 오십 원만큼 평가이익이 있지만 이때 천팔십 원이니까 이십 원 다운될 때 평가이익을 감액을 하고 그래서 천팔십 원으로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회계 처리하는 거야. 그래서 요 기타 포괄손익에 지금 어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게 되면 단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 하는 얘기 주의하고, 혹시나 여기서 이게 처분 수수료가 발생이 됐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는 천팔십 원에 팔렸는데 만약에 수수료가 십 원만큼 있다. 이렇게 되면 처분 수수료만큼만 처분 수수료만큼만 처분 손실로 단기 손익에 반영이 되는 거야. 이거 요거만. 여기서는 지금 처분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냥 당, 회계 처리하고 그래서 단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 하는 얘기. 그래서 문제 이 번에 이 번 봐봐. 거기 지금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을 분류할 경우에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 오십 원 증가한다. 오십 원 증가한다 하는 얘기. 다음 이 차, 사 번 봐봐. 이게 엑스 이 년도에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 삼십 원 감소한다. 이십 원 감소하는 거지. 삼십 원이 아니고 그게 지금 잘못됐다 하는 얘기야. 자, 문제 삼 번에 지금 사채를 구오일 구팔공에 발행을 했는데 이때 삼 년간 인식할 총 이자 비용이야. 요거는 이렇게 돼. 이게 내가 사채 발행해서 유입된 금액이지. 그리고 사채 발행해서 내가 삼 년 동안 총 유출될 금액이야. 이 차액이 내가 삼 년 동안에 인식할 총 이자 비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구오일 구육팔, 구팔공만큼 사채 발행해서 돈이 들어왔지만 이 자금을 쓰기 위해서 내가 삼 년 동안 백삼십만 원이 나가는 거야. 이게 이자율이 지금 십 퍼센트니까 십만 원에 삼 년이면은 이자만 삼십만 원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요 차액이 삼 년 동안에 인식할 총 이자 비용이다. 그런 얘기. 다음 문제 사 번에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의 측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거기 지금 이 번에 이 거래 가격 중에 제삼자를 대신해서 회수하는 금액을 포함한다는데 아니야. 제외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부가세 있잖아. 이렇게 부가세를 물건을 팔고 상품 재화 용역을 공급하고 부가세를 받았어. 그지? 요, 요거는 어떻게 돼? 세무서에 갖다 내야 되는 거야. 그지? 그 요, 요것만큼 제삼자를 대신해서 받은 금액. 그러니까 국가를 대신해서 지금 부가세 거래 징수했잖아. 그지? 이거는 요 매출에서 제외시켜야 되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 번에 이 번이 잘못된 거야. 그다음 문제 오 번에 국가회계 기준에 대한 얘기인데 옳지 않은 거 그래서 삼 번 봐봐. 프로그램 순원가인데 이거는 이 프로그램에 투입된 원가에다가 다른 프로그램으로부터 배급받은 원가를 더해야 돼. 지금 문제에서는 뺀다 그랬잖아. 그거 지금 잘못 얘기된 거지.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에 배부한 원가는 또 빼야 되고, 근데 이건 또 더한다 그랬어. 지금 표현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리고 프로그램 수익은 차감한다 하는 얘기. 그래서 삼 번 내용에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지금 잘못돼 있다 하는 얘기. 자, 그다음에 문제 육 번 얘기인데 지금 기계 가동 시간과 제조 간접 원가가 나왔잖아. 이걸로 고조전법을 이용해서 어, 오천오백 시간일 때의 이 원가 추정을 한번 해보라 그랬어. 자, 고조전법일 때 이 고점, 고, 최고점은 이건 조업도야. 최고 조업도 육천오백 시간, 최저 조업도가 사천 시간이야. 주의해, 금액이 아니라 최고 최저는 이거는 조업도다 하는 얘기야. 이거는 최고 조업도, 최저 조업도인데 금액이 아니야. 조업도야, 조업도. 그래서 요 최고 조업도일 때 이십팔만 오천 원, 최저 조업도일 때 이십이만 오천 원이니까 어, 조업도당, 시간당, 가동 시간당 이십사 원의 변동비가 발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절편이 지금 십이만 구천 원 나오지? 이게 지금 고정원가 아니야. 이건 단위당 변동원가고, 그렇지? 그래서 지금 오천오백 시간일 때에 원가 추정을 해봐라. 그럼 단위당 기계 시간당 이십사 원이고 고정원가가 십이만 구천 원이니까 이십육만 천 원의 원가가 추정이 된다. 그런 얘기야. 그렇지? 자, 문제 칠 번에 선입선출법을 했을 때 기말재고와 매출총이익이 얼마냐 이 얘기인데, 일단 지금 기초재고가 이십 개, 그 다음 매입 한 개, 삼십 개, 이십 개니까 총 칠십 개야. 칠십 개가 판매 가능 상품이고 오십 개가 팔렸어. 이거 기말재고 수량이 이십 개야. 그렇지? 자, 선입선출법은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거야. 그래서 기말재고 자체는 가장 나중에 구입한 구월 일일자에 구입한 이십 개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그렇지? 예. 그 다음 이제 매출총이익이다. 자, 매출액 스물다섯 개를 삼백 원에 또 삼백이십 원에 이렇게 팔았네. 그 다음에 매출원가는 먼저 구입한 게 먼저 팔린 거니까 여기 기초재고가 지금 팔린 거고, 그 다음에 오월 일일 날 매입한 게 팔린 거고, 구월 일일 날 매입한 거는 기말재고에 남아있고, 그렇게 해서 매출총이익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문제 팔 번에 지금 주식 발행 관련된 얘기인데, 어, 옳은 것은 그랬네. 이거는 분개를 할 줄 알아야 돼. 자, 지금 일월 일일 날 자본금 액면 십만 원짜리를 십이만 원에 발행했어요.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 이만 원 있는데 이때 주식 발행 비용이 칠백 원 발생했거든. 그럼 어떻게 한다? 발행가액에 차감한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감액을 하는 거야. 음. 그 다음 칠월 일일 날 주식 발행을 했는데 이때는 할인 발행이 됐어. 자, 우리 할인 발행이 되면 어떻게 한다? 기존에 있던 주식 발행 초과금을 빼고 부족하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처리하는데, 주식 발행 초과금 잔액이 충분하기 때문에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때 요 주식 발행 초과금 자체 여기 이만 원, 칠백 원 빠지고 만 원 빠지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구천삼백 원만큼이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사 번이 지금 올바른 설명이고, 일 번에 일월 일일 현금이 십이만 원 증가한다는 얘기인데 아니야. 십일만 칠백 원 빠지니까 구천삼백 원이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칠백 원 감안을 안 했어. 그 다음에 주식 발행과 관련 직접 비용을 비용으로 계상한다. 아니야. 주식 발행가액에서 빼는 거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감액한다 하는 거. 칠월 일일 날 자본금이 구만 원 계상된다. 아니야. 십만 원 계상되는 거지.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 구 번에 엑스 일 년 시월 일일에 기계장치를 팔만 원, 내용에서 오 년 잔존가치 오천 원 연수합계법이 나왔네. 엑스 이 년 삼월 일일에 매각을 했을 때 이때 지금 장부금액과 처분손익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이런 이런 문제 나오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접근을 해야 실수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어. 자, 엑스 일 년 시월 일일 날 구입을 했네. 그리고 엑스 삼 년 삼월 삼십일일에 지금 팔았어. 여기 삼월 삼십일일 날. 그지? 자, 그러면 내가 보유한 기간이 지금 여기 십이 개월이고 여기는 몇 개월이야? 육 개월이지, 그지? 맞아? 자, 그 다음에 연수합계법이야. 연수합계법이면은 십오분의 오, 여기는 십오분의 사인데 육 개월 만에 팔았다. 그러니까 십오분의 사인데 십이분의 육이야. 자, 그러면 장부금액 할 때 이게 지금 잔존가치가 있어서 지저분하잖아. 자, 취득원가 팔만 원에서 잔존가치가 있기 때문에 감가누계 계산할 때 오천 원에 잔존가치 빼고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감가누계인데 칠만 오천 원에서 여기 십오분의 오 계산하고 여기는 십오분의 사인데 십이분의 육이니까 육 개월 뒤니까 십이분의 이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장부금액이 삼만 오천 원이 나오는 거야. 계산기가 없는 상태에서 참 이런 거 하려고 그러면 좀 짜증나지, 그지? 그럼 이제 요거 구하면은 사만 원에 팔았으니까 당연히 처분 손실은 오천 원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문제 십 번에 이어서 지금 얘기인데, 지금 기계장치를 백삼십만 원, 내용에서 사 년 잔존가치 십만 원이야. 정액법인데 정보조금 이십만 원을 수정을 했고 엑스 이 년 말에 칠십만 원에 처분했을 때 처분 손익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칠십만 원에 처분을 했고 그럼 이제 장부금액인데, 자, 이게 자산의 차감 항목으로 처리를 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요거를 아예 빼버리는 거야. 백삼십인데 이십만 원 정부보조금 받은 걸 빼고 백십으로 계산을 해. 응? 그러면 간단하게 계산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잔존가치가 십만 원 있으니까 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요 취득원가를 백십으로 정부 보조금 뺀 거. 어, 그 다음에 감가누계액에서 여기 백만 원에 지금 정액법이니까 사 년에 이 년. 그래서 어, 오십만 원 감가상각됐고. 그러면 육십만 원 아니야. 그지? 칠십만 원에 팔았으니까 십만 원만큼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다. 그런 얘기야. 그지?
자, 십일 번의 유형자산 재평가 모형인데 옳지 않은 거. 그래서 자, 이게 삼 번인데 재평가 감소액이 발생이 되면 감소액은 원칙적으로 당기손익에 반영하는 거야. 그렇지? 하지만 재평가 잉여금이 있으면 재평가 잉여금을 우선 상계하고 부족한 부분을 재평가 손실에서 당기손익으로 반영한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그 지금 문구가 감소된 경우에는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한다 그랬잖아. 그거 아니야. 당기손익으로 인식하고 이때 재평가 잉여금이 있으면 잉여금과 상계하고 부족한 부분을 당기손익에 계상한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삼 번 자체가 표현이 잘못된 거야. 자, 문제 십이 번의 충당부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런데 충당부채라는 게 뭐야? 우리가 발생 가능성이 높고 금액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어서 재무제표 본문에 인식된 부채야. 그래서 이 충당부채는 당연히 금액을 추정해서 계상하는 부채다 이런 얘기야. 만약에 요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안 되면 어떻게 돼? 그거는 주석으로 공시해야 되지. 우리 주석으로 공시하는 부채를 보고 뭐라고 한다? 우발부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지? 어, 충당부채는 재무제표 본문에 인식된 부채고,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 하는 얘기. 그래서 삼 번 얘기, 그거를 어, 추정을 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인데, 충당부채는 다른 말로 추정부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이거는 다른 말로 추정부채 이렇게. 자, 문제 십삼 번에 기말 수정분개를 지금 누락을 했다 그랬어. 그렇게 했을 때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 자, 지금 보험료를 칠월 일일 날 십이만 원 지급하고 선급보험료로 처리했대. 그럼 보험료가 육만 원이고 선급보험료 자체에 육만 원으로만 나와야 되겠지. 십이만 원이 아니고. 소모품비 중에 십만 원이 지금 사용됐으니까 소모품비로 처리돼야 돼. 그지? 자, 임대료 중에 이십사만 원인데 일 년분 임대료 이십사만 원이니까 월 이만 원 아니야. 그런데 엑스 일 년 삼월 일일 날 받았어. 그럼 이게 엑스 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야. 그러면은 엑스 이 년도 이 개월분은 선수 임대료네. 그지? 그러니까 월 이만 원이니까 사만 원이거든. 그래서 임대료 빼고 월 선수 임대료로 계산을 해야 돼. 그래서 이게 제대로 수정분개를 반영하면 당기순이익이 이십만 원 감소한다 하는 얘기야. 자, 십사 번의 정상개별원가 계산인데 배부 과대 과소 배부를 물어봤어. 자, 실제 발생액이 십이만 원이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발생한 시간이야. 그런데 이때 배부율이, 자, 우리 십삼만 원 제조 간접원가 예산에 직접 어, 노무 시간이 만 시간이니까 시간당 십삼 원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삼천 원만큼 과소 배부됐다 하는 얘기.
자, 문제 십오 번에 당기순이익을 지금 사만 원으로 산정했는데 이러한 지금 어, 거래가 누락이 됐다 그랬어. 그럼 이걸 정확하게 반영했을 때 당기순이익이 얼마냐 이 얘기야. 미수이자 지금 누락이 돼서 이자 수익 계산을 했고, 선수수익 중에 사만 원이 실현됐대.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수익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수익이 실현된 거야. 뭐 이게 선수 임대료다 그러면 뭐 임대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그다음에 여기 매출채권하고 매입채무는 이게 현금 회수하고 현금 지급했는데 이거는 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없어. 그렇지? 어. 그다음에 미, 미지급이자 이자 비용 삼천 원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사만 칠천 원만큼 증가하네. 그지? 네, 그래서 정확한 당기순이익은 팔만 칠천 원이다 하는 얘기. 자, 십육 번에 어, 지방회계, 정부회계에 대한 얘기, 얘기인데, 자, 재정운영 순원가와 재정운영 결과를 물어봤어. 여러분들 이건 주의해야 돼. 뭘 주의하냐면 부호를 주의해야 돼. 부호를. 자, 우리 정부회계는 말이야, 돈을 쓰는 게 일이야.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 생각할 때 비용을 플러스로 생각을 하고 수익을 마이너스로 생각을 해야 돼. 그래야 안 헷갈려. 자, 오십만 원의 사업 총원가가 발생이 됐고 사용료 수익이 이십만 원이야. 그래서 실제로 투입되는 원가는 삼십만 원인데 거기에 십만 원의 관리 운영비가 발생이 됐어. 그러니까 비용이니까 이게 플러스 해야 돼. 이게 헷갈린다. 부호가 이게 뒤죽박죽이니까 막 헷갈려. 비, 이게 정부에게는 돈 쓰는 게 일이니까 비용을 플러스 수익은 마이너스. 응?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비용은 그냥 이렇게 괄호 쳐가지고 하고 수익은 플러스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편할 대로 해. 하여튼 부호만 주, 부호가 왔다 갔다 하니까 주의해야 돼. 오만 원만큼의 자산 처분이익 비배분 수익, 만 원의 이자 비용 비배분 비용. 그래서 삼십육만 원의 원가가 발생이 됐고, 이십만 원의 지금 일반 수익, 지방세 수익이 발생이 됐으니까 그건 빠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재정운영 결과다 하는 얘기. 하여튼 여러분들 이 부호 조심해야 돼. 어, 요거를, 음? 요렇게 비용을 마이너스로 해서, 어, 수익은 플러스로 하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접근해도 돼. 그거는 뭐, 어, 하기 나름이니까. 그지? 음. 비용은 플러스, 그, 저, 저, 비용은 여기서 지금 괄호 쳐가지고 마이너스로 접근하고 수익은 플러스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뭐 부호 조정하는 거는 어, 충분히 이해할 거니까는 맞춰서 접근해야 된다 하는 얘기.
자, 문제 십칠 번은 종합원가 계산인데 또 이 계산기가 없는 상태에서 접근하기가 쉽진 않지. 자, 물량 흐름을 봐봐. 기초에 선입선출법이야. 천 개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가공이 됐고 단기 투입해서 완성한 게 이천 개고 기말이 지금 이천 개니까 총 오천 개란 말이야. 그러면 선입선출법이니까 얘는 지금 전년도에 이미 투입이 됐고 단기에 투입된 거는 지금 다 이천 개, 이천 개. 가공원가인데 천 개에 오십 퍼센트만큼 가공이 됐고 그다음에 단기 투입해서 완성한 게 이천 개. 기말 재공품 천 개. 이렇게 해서 단기 발생 원가로 나누면 이게 환산량 단위당 원가가 계산이 되지. 자, 완성품 원가 구하라 그랬어. 기초재공품 원가 더하고 지금 단기 여기 완성된 이천 개에 오 원, 여기 이천오백 개에 육 원 이렇게 해서 사만 삼천 원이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요 종합원가 계산 자체 이거 계산기가 없더라도 이런 식으로 시험 출제가 되니까 연습을 여기까지 해놔야 돼. 그지? 자, 문제 십팔 번에 지금 공정가치 어, 재무 보고를 한 개념 체계 측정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건데 지금 삼 번이 잘못됐어. 자, 공정가치는 거래원가는 고려하지 않고 운송원가는 고려하는 거지. 그래서 그 표현이 잘못됐어. 거래원가를 반영한다 그랬는데 반영하지 않는다는 거이. 운송원가는 반영하더라도. 어. 십구 번에 지금 옳지 않은 건데, 자, 부동산 보유자가 제공하는 부수적 용역이 경미하다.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관리, 관리비 정도. 어, 그러면은 이거는 임대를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투자 부동산으로 분류됐는데 부수적인 영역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호텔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 응? 호텔 같은 경우에는 부수적인 영역 자체가 어, 이게 단순히 지금 관리하는 부분이 아니잖아, 그지? 어, 이게 이 부수적으로 적용하는 영역이 중요하다 그러면 이게 주업이야, 이, 사, 이 회사에. 그러니까 이거 호텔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때는 이거를 자가사용 부동산으로 분류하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가 투자 부동산은 그냥 단순 임대니까 관리비 정도 부담하는 거고, 요 표현을 지금 이걸 얘기를 하는 거야. 부수적 영역이 경미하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부동산 임대로 봐서 투자 부동산으로 분류되는 거고, 중요하다 그러면은 이게 주업이야, 이 회사에. 그래서 자가사용 부동산으로 분류한다. 유형자산으로 분류한다. 그런 얘기.
그 다음에 문제 이십 번에 지금 어, 결합원가 얘기지. 자, 판매점에서 분리점에서 판매 가치를 기준으로 배분한다는 얘기인데, 지금 사천 킬로그램 중에 예, 삼 대 이로 지금 생산이 되고, 거기에 분리점에서 판매 가치가 사십 원, 육십 원이니 계산해 보니까 구만 육천 원으로 똑같아. 오 대 오 아니야. 그지? 그러면 B에 배분될 결합원가가 얼마냐라고 했어. 당연히 이십오만 원이 되겠지. 그지? 자, 아무튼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봤지만 음, 공부를 꼼꼼하게 열심히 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거야.